요나서 1장 11절로 17절. 자, 요나서 1장 11절로 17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마지막 17절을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의 연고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까닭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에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다 같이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3일 3야를 물고기 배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저는 나를 던지라 하는 제목으로 요나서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작년에 제가 주보 칼럼에 해귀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쓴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마도 시간이 꽤 지나서 잊어버리셨을 것입니다. 그 해귀란 것은 바다 해자 귀신 기자입니다. 말 그대로 바다 귀신이란 뜻인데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가 쓰는 말로 물귀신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참 저 사람 물귀신 같다 그럴 때 언제 씁니까? 자기 혼자 손해보고 자기 혼자 망하는 것이 억울해갖고 함께 손해보고 함께 망하자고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붙잡아서 함께 넘어지는 것. 그래서 니 죽고 내 죽고 이런 의미로 나가는 것을 우리가 참 물귀신 같아 그런 말을 우리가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은요, 이 물귀신이란 이 말, 해귀란 말은 우리 조선조 선조 임금 이전에는 없었던 그러한 말이라고 해요.
선조실록에 보면 임진왜란이 터지고 한참 우리가 힘들 때 저 중국 명나라에서 우리 조선을 돕기 위해서 원군이 오지요. 그때 육상으로 육군이 가고 또 바다로 배를 타고 수군이 오게 되는데 그 명나라 수군 장수가 팽신고란 사람입니다. 참 정말 동맹국인 형제나라인 조선을 위해서 군대를 파견하는 것이 고마워서 선조 임금이 잔치를 베풉니다. 그때 이 명나라 장수 팽신고가 왕이시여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이 데려온 용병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두 사람이 나왔는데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시커멓고 정말 키가 아주 거인 같았습니다. 그래서 선조 임금이 깜짝 놀라서 저것이 사람인가 귀신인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선조실록에 보면 이 사람들을 해귀라, 바다의 귀신이라 그렇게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들을 바다 귀신이라 했는가? 이들은 사실 특수훈련을 받은 이 포르투갈의 흑인 용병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돈 주고 사와서 지금 데려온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주로 이 바다 밑 깊은 곳으로 잠수하여서 배 밑으로 들어가서 거기다가 줄톱으로 배 밑창을 뚫어갖고 삽시간에 배를 바로 침몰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캄캄한 밤에 갑자기 배에 구멍이 나면서 배가 침몰하는데 물속에서 시커먼 물체가 떠오르면서 눈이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봤을 때 사람들이 와, 귀신이다 그렇게 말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사람들의 심리 속에는요, 나 혼자 손해보고 나 혼자 억울한 일 당하고 망하면 억울해서 견딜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 함께 죽자 하고 사람들을 붙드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한국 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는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한 20대 여성이요, 에이즈 환자인데 이 사람이 정말 수십 명의 남자들과 돈을 주고 성매매하면서 관계를 가졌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회를 발칵 뒤집혔는데 왜 그랬냐 하니까 자기도 다른 사람에 의해서 에이즈가 옮겨졌는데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너무 억울해갖고 그래서 이 더러운 세상, 그리고 나를 이렇게 만든 남자들 용서할 수 없다 해갖고 그래서 막 그렇게 관계를 가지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심리예요. 혼자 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풍랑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걸렸습니다. 그러자 요나가 드디어 고백을 합니다. 이 풍랑의 원인이 바로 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내가 나로 말미암아 이 풍랑이 일어났다. 그러면서 요나서 1장 12절에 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2절 보시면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의 연고 때문, 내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도망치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한 나 때문에 생긴 일이기 때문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나 혼자 죽는 것 억울해. 혼자 죽는 것 억울해. 그래서 같이 죽자. 보통 사람들의 심리인데 요나는 바로 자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목숨을 잃게 된 것을 바라보면서 나를 들어 던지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제네바의 종교개혁가인 존 캘빈은 이 요나서 주석을 쓰면서 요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진정한 회개의 결단이요 고백이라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했으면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솔직히 자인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그 잘못으로 인해서 생긴 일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결단하는 것이 참 귀한 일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사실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하여서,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때로는 그것을 애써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못해서 결국에는 코너에 몰려서 인정하더라도 마지막에 가서는 그 잘못의 원인을 자신에게서보다는 다른 사람에게서, 환경에서 찾으며 돌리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타락한 본성이에요.
타락 전에 첫사람 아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의 사랑스러운 아내 하와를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얼마나 예뻐하고 사랑스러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고 범죄하고 그런 일이 난 후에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찌하여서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어찌하여서 내 말에 불순종했느냐? 했을 때 타락 이후에 첫사람 아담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창세기 3장 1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타락 전에는 세상에 이토록 예쁘고 사랑스럽고 정말 나의 전부라고 여겨졌던 사랑하는 아내라고 고백했는데, 타락이 들어오니까 그 모든 범죄의 원인을 자신의 아내에게 돌립니다. 저 여자가, 저 아내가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내가 먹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일의 근원적인 원인을 누구에게 돌립니까? 다시 한 번 더 본문 보여주십시오. 아예 영어 성경 보면 The woman you put here with me. 이 여자가 누구냐? 바로 당신께서, 하나님 당신께서 나에게 주신 바로 그 여자. 그 여자가 나에게 먹게 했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에 대하여, 아내에 대해서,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문제의 근원을 돌려는 것이 바로 타락한 인생의 본성이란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솔직히. 그런데 첫째 아담과 대조되는 둘째 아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혀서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가서 신문을 당하실 때에 그의 제자 베드로가 멀찍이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집안에서 신문당하는 동안 마당에서 불을 쬐고 있는데 그 대제사장의 여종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도 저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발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나는 그런 사람 모른다고, 전혀 아니라고 잡아댑니다. 그 길을 두 번 부인합니다.
마지막에 또다시 한 번 더 그렇게 질문하자 그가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그렇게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그때에 누가복음 22장 61절은 이렇게 장면을 말씀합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언제요? 베드로가 세 번 연속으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모른다고 부인할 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 어떤 학자들은 바로 그때 베드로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친 것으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뭐? 잡히기 전날 밤에 다른 사람들은 다 주를 부인하고 도망친다 하더라도 저는 절대로 그러지 아니하며 주와 함께 죽겠다고? 너 그랬지? 그런데 이게 뭐니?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쟤도 내 제자예요 라고 해서 같이 죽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 눈길을 피하십니다. 그리고 묵묵히 혼자 십자가를 지십니다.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것이 1980년대 중반 이후에 한국의 천주교회가 벌였던 운동이 있습니다. 내 탓이요라는 운동입니다. 그 당시 한국의 천주교인들이 자동차 뒷범퍼 거기에다가 내 탓이요라는 스티커를 붙이고 다녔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의 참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뭔가 터지면 다 누구 탓입니다. 이웃 탓이고 여당은 야당 탓이고 야당은 여당 탓이고 모두 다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남 탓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조상 탓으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병폐라 해서 내 탓이요 운동을 벌였습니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타락한 아담의 신드롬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벗어버려야 해요. 우리도 연약하기 때문에 조금만 상황이 바뀌면 자꾸만 모든 문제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기 쉽습니다. 장로님 때문이에요. 집사님 때문이에요. 권사님 때문이에요. 당신 때문이에요. 누구 때문에? 목사님 때문에. 그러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잘못은 하나님께서 다루실 거예요. 맡기고 적어도 우리 공동체 안에 이 어려움에 대하여서, 아픔에 대해서 주님, 제가 엎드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다른 형제 자매들의 그 짐을 제 어깨에 지고 제가 더 엎드리지 않고 더 헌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주여, 제 탓입니다. 이런 일들이 회복돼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첫사람의 아담의 모든 죄를 다 값치러 버리셨는데 아직도 우리는 이 첫사람 아담의 신드롬에 갇혀갖고 자꾸만 내 아내 탓입니다. 이 아내를 준 하나님 탓입니다. 언제까지 누구의 탓을 하겠습니까? 솔직하게 주님, 제 탓입니다. 바로 이 모든 일의 근원은 나로 말미암아 생긴 연고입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앞장서 나갈 때에 뒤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 네 잘못이야. 너 혼자 고생해야 아니라 주님, 저 짐을 제가 같이 지겠습니다. 허물을 덮어주고 같이 어깨에 짊어지고 나감으로 말미암아 첫사람 아담의 떠넘기기 신드롬을 극복하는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걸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가 말합니다. 이 모든 풍랑의 근본 원인은 나로 말미암는 연고이므로 나를 집어 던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머뭇머뭇거리다가 결국에는 선원들이 용기를 내어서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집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시느냐? 자, 요나서 1장 17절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3일 3야를 물고기 배에 있으니라. 자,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본문을 보시면 여기 주목할 표현이 있는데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표현을요, 제가 여러 영어 성경 번역본을 쭉 살피다가 가장 오래된 영어 성경 번역본인 King James Version, KJV, King James 성경을 제가 한번 보게 되었는데, 자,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구절. 그게 없어요? King James Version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하는 이 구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e Lord has prepared a great fish.
The Lord had prepared. 문법 공부 좀 할게요. Had 플러스 PP입니다. 과거 완료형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과거 완료형이 뭐냐면 바로 과거 시점, 그 훨씬 이전부터 그 모든 행위가 시작되어 계속 되어져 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느냐? 요나가 바다에 던져질 때에 물고기 출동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요나가 배를 타고 떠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물고기를 준비 이미 시켜두셨어요. 풍랑을 일으킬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물고기를 요나를 위해서 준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풍랑을 일으킨 의미가 범죄한 요나를 심판하고 죽이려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풍랑의 의도는 요나를 회개시키고 그가 돌이켜 하나님 앞에 되돌아오고 사명을 다시 감당하도록 하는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요나가 어두운 잠에서 깨어나서 내 탓이요, 나의 죄 때문이요 인정하고 회개할 것을 이미 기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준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가 떠올랐습니다. 탕자가 살아계신 아버지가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유산을 저에게 주십시오. 유산은 아버지가 죽었을 때, 세상을 떠났을 때 물려받는 것이 유산인데 아버지가 살아계신데도 불구하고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살아계신 아버지를 죽은 존재로 취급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는 아버지의 유산을 자기 몫을 챙겨서 떠났습니다. 떠나서 온갖 방탕을 다 저지르다가 완전히 폭삭망하고 마지막에는 먹고 살 게 없어갖고 돼지가 먹는 그 사료도 마음껏 먹지 못할 만큼 완전히 곤핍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그가 회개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에 아버지가 달려가서 그를 마중해 주죠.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을 위하여서 종들에게 뭐라고 명령합니까? 누가복음 15장 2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요나서를 묵상하다가 탕자의 비유를 떠올리면서 이 말씀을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종들에게 적시로 제일 좋은 신, 제일 좋은 옷, 그리고 아들을 상징하는 반지를 가져와 끼우라, 신겨라, 입혀라. 저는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가 떠난 그날부터 이놈 반드시 돌아온다, 돌아올 탕자를 기다리며 그때부터 돌아오면 입혀야겠다고 생각해서 그 아들을 위해서 제일 좋은 옷을 예비하고 그 아들의 발에 꼭 맞는 신발을 예비하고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주기 위한 반지를 준비하고 기다리셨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준비해 놓고 있다가 드디어 탕자가 돌아왔을 때 탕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입히고 신기고 끼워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아버지의 마음이 아닌가. 이게 진짜 그 아들을 살리려는 기대감을 가진 아버지의 마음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요나의 하나님이시고 탕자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한 것이요, 우리가 돌아올 것을 이미 확신하시고 준비하시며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예비하여서 우리를 맞을 준비하고 계신 바로 우리의 아버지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인정하고 온전히 내려놓고 자신을 내어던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되어서 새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을 오늘 저희들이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박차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또 다른 것들을 이미 예비해 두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